지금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이혼이다라고 하셨네요.
네.
예, 이유가 있을까요?
저는 장인어른 장모님과 한 집에 살아요. 매일 저녁 밥을 같이 먹고요. 9시쯤 되면 다 같이 모여서 얘기하는 시간도 있어요. 종래처럼요. 주말, 휴가, 생일, 크리스마스 모든 걸 다 같이 하다 보면 1년 365일 제 시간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제사가 1년에 15번인데요. 사위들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라고 시키거든요. 자기 아들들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하면서. 내가 저 하나 보고 이 집을 와서 3년을 그 구박을 당했는데 그걸 나 몰라라 하고 결혼할 땐 뭐 자기만 믿으라 그러더니.
나만 보면 돼. 나만 믿어. 나 절대 당신 눈에서 눈물 나게 안 해.
믿은 내가 미친놈이지만요.